과연 이 약물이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관련 연구 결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손제용의사생활의 신경과 전문의 손제용입니다. 최근에 치매 환자들에게 반가운 소식이 하나 있었습니다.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알츠하이머 치매 치료제인 레카네맙이라는 약물이 올해 유월 달에 만장일치로 의약품 자문위원회에서 약물의 승인을 권고받았고 이후 임상 데이터를 근거로 결국 정식 허가되었습니다. 이 약이 승인되기 전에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에프디에이에서 조건부 승인을 받은 약물인 아두카누맙이 있었는데, 이는 이번에 승인받은 레카네맙처럼 완전히 승인이 된 것이 아니라 효과가 있을 것 같으니 조건부 승인을 받아서 인지기능 저하에 효과가 있는지를 좀 더 지켜보자는 의미였는데, 결국에 큰 효과가 없어서 현재는 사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임상 연구를 모두 시행하여 최종 승인이 된 알츠하이머 치매 치료제인 레카네맙의 약물은 좀 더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알츠하이머 치매는 뇌에서 인지기능을 담당하는 부분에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이라는 게 쌓여서 생기는 질병입니다. 여러 원인으로 뇌 안에 쌓인 아밀로이드 단백이 배출되지 않고 뇌세포에 쌓이면서 그 부분에 각종 염증과 신경독성이 생기면서 뇌세포는 손상됩니다. 이렇게 손상된 뇌세포의 기능이 저하되면서 기억력의 저하와 함께 인지기능의 감소를 일으키는 질병이 바로 알츠하이머 병입니다. 현재 병원에서 시행하는 알츠하이머 치매 치료제는 병의 원인인 아밀로이드 단백의 제거가 아니라 아세틸콜린이라는 인지기능에 관여하는 신경전달 물질의 분해를 억제시키는 것입니다. 그 결과 현재까지의 치료는 치매 진행을 억제하면서 병의 경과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실제 환자분의 인지기능 저하를 그나마 덜 발생하게 하는 것입니다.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현재의 치료는 시간에 따라 악화되는 알츠하이머 병의 진행을 막는 것이 아니라 병의 진행 시에 나타나는 인지기능 저하라는 증상을 좀 덜 생기게 하는 것이라서 병의 근본적인 치료하고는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승인된 레카네맙은 알츠하이머 병의 원인이 되는 아밀로이드 단백을 제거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치매 근본 치료에 가깝다고 할 수 있으며, 실제 임상시험을 다 거쳐서 인지기능 저하도 막는 것이 확인이 된 약물입니다. 과연 이 약물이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관련 연구 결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발표가 된 논문인데, 알츠하이머 치매로 진단된 환자를 두 군으로 나누어 한 그룹은 레카네맙 치료를 하였고 다른 한 군은 플라세보, 즉 진짜 약이 아닌 위약 주사 치료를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두 그룹 간의 치매 정도에 큰 차이는 없었는데 십팔 개월 정도 투여한 결과 확실히 레카네맙 치료를 한 군에서 인지기능 저하가 덜 되었고 아밀로이드 단백질 또한 더 적게 관찰이 되었습니다. 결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치매 정도를 의미하는 각종 수치가 약물 투여한 군에서 확실히 더 좋았고, 특히 인지기능 수치뿐만 아니라 실제 생활할 때 기능적인 부분의 수치도 레카네맙을 투여한 군에서 더 좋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레카네맙을 투여한 군에서 이십칠 퍼센트의 인지기능 저하를 막을 수 있다는 것이 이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이렇게만 이야기하면 이 약물이 너무 좋은 점만 이야기한 것 같은데 이 약물에도 부작용은 당연히 있습니다. 이 약물이 인체에 들어오면 항체가 치매를 일으키는 아밀로이드 단백을 공격을 해서 제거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정상적인 뇌조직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되어서는 뇌의 부종, 즉 뇌가 붓는 증상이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뇌에 미세출혈이 생기는 경우도 발생하였고 각각 대략 십 퍼센트 이상에서 이러한 이상 반응이 있었습니다. 이 연구기간 중에는 육 점 구 퍼센트의 환자분이 부작용으로 인해서 레카네맙 투여를 중단하였기 때문에 이러한 부작용을 줄이기 위한 연구 등은 더욱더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에 알츠하이머 치매의 치료약제에 대한 연구가 모든 것이 다 실패한 원인은 어느 정도 진행이 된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를 대상으로 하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레카네맙의 연구 데이터를 보면 이렇게 진행이 되어 이미 뇌세포의 기능이 많이 저하된 군보다는 비교적 조기 치매 환자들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아마도 이미 진행이 된 치매 환자분의 경우에는 원인이 되는 아밀로이드 단백을 줄여준다 해도 크게 임상적인 호전은 기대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이 약제는 진행이 되지 않은 조기 치매 환자에 더욱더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아직 시판이 되지 않았고 임상 연구 결과를 봐도 십팔 개월이라는 짧은 기간이라서 좀 더 장기적인 데이터가 필요한 상태는 맞습니다. 하지만 이전에 나온 아두카누맙보다는 더욱더 좋은 약제임은 확실하고 지금까지 치매 치료제보다는 좀 더 근본적인 치료제임은 확실해 보입니다. 아마도 좀 더 시간이 지나면 국내에 도입될 것으로 보이며 알츠하이머 치매를 앓는 분들께서는 정말 희망이 될 수 있는 약물이 되었으면 합니다. 참고로 이 레카네맙의 가격은 미국을 기준으로 일 년에 대략 삼천만 원 초반대라고 하니 꽤 비싼 금액입니다. 그래서 아마 국내에 도입이 될 때도 보험 적용 등의 유무가 큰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치매 신약인 레카네맙은 알츠하이머 치매를 일으키는 원인인 아밀로이드 단백을 제거하고 이를 통해서 치매 초기 환자에서 인지기능 저하를 이십칠 퍼센트까지 억제하는 약물입니다. 아마도 이 약물이 잘 사용이 되고 실제 효과가 된다면 알츠하이머 치매 치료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면서 치료법이 완전 달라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말 치매로 고통받는 환자분들과 그 가족분들이 많으신데 제대로 된 치료법이 개발되어 꼭 치료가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